안녕. 오늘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이상한 하루였어. 아침에 그냥 주스 한 잔 마셨을 뿐인데 내가 초능력이 생겼다고 엄마가 주방에서 말했어. 오늘은 특별한 과일 주스야. 비타민 가득. 그래서 난 컵을 들고 꿀꺽 마셨지. 근데 입안이 반짝반짝했어. 뭔가 이상했어. 어? 왜 이렇게 반짝이지? 그때 갑자기 내 손에서 불빛이 나왔어. 우와! 내 손에서 불이 나와. 놀라서 손을 흔드니까 불이 사라졌어. 뭐야? 뭐야? 나 진짜 초능력 생긴 건가? 학교 가는 길에 시험해봤어. 길가에 떨어진 휴지를 휴지야, 날아가 하고 말했더니 진짜로 휘 하면서 날아갔어. 옆에 있던 친구가 놀라서 말했어. 너 지금 마법 썼어? 그래서 나도 놀라서 그런가 봐 하고 도망쳤어. 점심시간엔 더 신기했어. 도시락을 꺼내려는데 내 손이 투명해졌어. 헉, 나 투명인간 됐어. 친구들이 날 못 보니까 내 자리에서 간식도 나눠주고 여기 귀신이 있나 봐 하면서 다 도망갔지. 나 혼자 너무 웃겼어. 그런데 오후쯤 되니까 초능력이 사라지는 거야. 손도 다시 평범해지고 목소리도 원래대로 돌아왔어. 왜지? 배가 고파서 그런가? 그래서 집에 와서 엄마한테 말했어. 엄마, 나 오늘 초능력 생겼어. 엄마가 깜짝 놀라더니 그 주스를 보고 웃었어. 그건 슈퍼 비타민 주스야. 엄청 피곤할 때 마시면 힘이 펄 나는 거야. 에이, 진짜 초능력 아니었구나. 그랬더니 엄마가 또 웃으면서 말했어. 그래도 내 웃음이 진짜 초능력이야. 내가 웃으면 우리 집도 반짝반짝하거든. 그 말 듣고 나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았어. 내가 웃을 때마다 엄마도 아빠도 동생도 같이 웃게 되니까. 그래서 오늘 알았어. 진짜 초능력은 불빛이나 투명한 손이 아니라 사람을 웃게 만드는 마음이라는 걸. 다음엔 어떤 주스를 마시게 될까? 혹시 날아다니는 능력이 생길지도 몰라. 그땐 꼭 너희한테 다시 이야기해줄게. 안녕.